코로나19의 여파로 헌혈자가 감소하면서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현재 충남 지역 혈액 보유량은 4일분으로 적정량을 밑돌고 있습니다. 충남도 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구민 11명에게 13만 4천 원 상당의 음식을 제공한 혐의로 총선 예비후보 등 4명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서산시가 겨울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을 위해 버스 승강장에 발열 의자와 바람막이를 설치했습니다. 겨울 추위를 이기는 이색 아이디어에 시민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우리 지역 예비후보들을 만나보는 시간. 오늘은 서산 태안 선거구에서 재선에 도전하는 미래통합당 성일종 의원을 만나봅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충남과 대전, 세종 지역 혈액 보유량이 적정량을 밑돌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로 헌혈을 하는 사람이 줄고 있기 때문인데요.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리면서 각계각층이 헌혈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당진 종합병원에 헌혈차 2대가 등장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혈액 부족 사태에 보탬이 되고자 의료진들이 직접 팔을 걷어붙인 겁니다. 19일 오후 1시 기준 충남과 대전, 세종 지역 혈액 보유량은 4일분으로 안정적 비축 기준인 5일분을 밑돌고 있습니다. 당장 혈액이 부족한 병원은 그야말로 비상입니다. 혈액이 모자라 수술이 미뤄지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AB형 같은 경우는 워낙 희귀하다 보니까 두 개가 그날 준비가 돼야 되는데 한 개만 일단은 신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맞게 되면 그냥 그때 바로 준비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AB형을 가지신 분들이 헌혈을 더 해주시면.
겨울철은 설 연휴와 대학교 방학이 겹쳐 1년 중 가장 혈액 수급이 어려운 시기입니다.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19 확산에 헌혈을 기피하는 분위기가 이어지면서 단체 헌혈마저 취소되고 있습니다. 충남 등 지역에선 1월부터 단체 31곳 2천여 명이 예약을 취소했습니다. 대한적십자사는 감염 우려를 막기 위해 방역과 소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충남 지역에서도 한 30호 정도가 지금 취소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19 영향으로 시민들이 좀 감염 우려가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저희 직원들도 매일 발열 체크라든지 마스크 착용, 그다음에 손 소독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안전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헌혈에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의료진에 이어 공공기관의 헌혈 참여도 잇따르고 있는 상황. 네, 저도 헌혈에 동참해봤는데요. 헌혈이 조금씩 늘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혈액 수급의 비상인 만큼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동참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김단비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지역 경제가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데요. 지자체와 지역사회가 경제 살리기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보도국 취재기자 전화 연결합니다. 한범호 기자, 현재 어떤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습니까?
우선 지자체들은 구내식당 휴무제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구내식당 대신 외부 식당을 이용하도록 유도해 자영업자들에게 힘을 보태겠다는 건데요. 충남도는 21일부터 코로나19 사태가 안정화될 때까지 매주 금요일 구내식당 문을 닫기로 했습니다. 태안군은 지난 7일부터 충남에선 유일하게 구내식당 운영을 잠정 중단하기도 했는데요. 또 매주 금요일을 공직자 전통시장 장보는 날로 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산시와 예산군, 청양군 역시 구내식당 휴무일을 늘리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상권 밀집 지역에 대한 주정차 단속 유예 시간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네. 또 코로나19로 직격탄을 맞은 곳 중 하나가 바로 화훼농가입니다. 졸업식이나 입학식 등이 취소되면서 한숨이 깊어지고 있는데 이들을 돕기 위한 움직임도 활발하다고요.
네, 충남에는 화훼 농가가 밀집해 있는 만큼 타격도 클 수밖에 없는데요. 이 때문에 지역 곳곳에서 꽃소비 촉진 캠페인이 열리고 있습니다. 당진시의 경우 19일 시청에서 사무실 원테이블 원플라워, 기념일 꽃바구니 선물하기 등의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당진 화훼연구회가 참여해 시민과 직원들에게 지역 화훼 농가가 재배한 프리지어와 스토크 등을 홍보하고 판매했습니다. 당진에는 약 21개 농가가 8헥타르 규모로 국화와 프리지어, 작약 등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지역화폐도 할인한다고 하죠.
네, 지역화폐는 보통 명절과 연말 같은 특별한 기간에만 할인해서 판매하는데요. 지역 경제가 위축되면서 지자체들이 지역화폐 추가 발행이나 할인에 나서고 있습니다. 서산시의 경우 다음 달 2일 모바일 서산사랑 상품권을 40억 원 규모로 발행하고 10% 할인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예산군 역시 골목상권 활성화 방안으로 2억 원을 투입해 예산사랑 상품권을 10% 할인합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소식도 살펴보죠. 지역 주민에게 음식을 제공한 혐의로 총선 예비후보자 등이 검찰에 고발됐다고요.
네, 충청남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구민에게 음식물을 제공한 혐의로 예비후보자 등 총 4명을 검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예비후보자 A씨와 회계책임자 B씨 등 4명은 친목 모임을 빙자해 선거구민 11명에게 13만 4천 원 상당의 음식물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B씨의 경우 같은 날 개최된 A씨의 출마 기자회견에 참석한 선거구민 4명에게 3만 2천 원 상당의 식사를 제공한 혐의도 적용됐습니다.
네.
선거 관련 위법 행위에 대한 단속이나 대응은 더욱 강화된다고요?
네, 충남 선관위는 금품이나 음식물을 제공하는 등의 중대 선거범죄에 대한 단속 활동을 강화하고 위법 행위에 대해선 고발 등의 강력한 대응에 나설 계획입니다. 아울러 음식물 등을 제공받은 사람도 10배에서 50배까지 최고 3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며 각별한 유의를 당부했습니다. 위법 행위를 발견하면 관할 선관위나 1390번으로 신고하면 됩니다.
네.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한보모 기자였습니다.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는 밖에서 버스를 기다리기 쉽지 않은데요. 지자체에서 버스 승강장에 발열의자와 바람막이를 설치했는데 시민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서산 동부시장 앞 버스 승강장입니다. 버스를 기다리는 시민들이 앉아있는 곳은 다름 아닌 발열 의자입니다. 특수한 소재로 제작된 이 의자는 외부 온도가 떨어지면 자동으로 감지하고 열을 냅니다. 승강장 전체를 둘러싼 투명한 바람막이도 추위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잠시나마 몸을 녹일 수 있는 공간에 시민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참 좋은 것 같아요. 시에서 배려해 주셔가지고 따뜻하고 그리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차 기다리기도 좋고.
바깥에 추운데 섰는 것보다 따뜻하니까 들어왔었으니까 편리하죠. 나 늙은이들 따뜻한 게 더 밖에 더 좋은 게 어디 있어.
현재 발열 의자는 서산 시내 버스 승강장 65곳에 설치돼 있습니다. 발열 의자 하나에 들어가는 유지 비용은 전기료 등 한 달에 3, 4만 원 정도. 열 전도율이 높은 탄소 소재로 만들어져 전기료를 30% 이상 절감하고 있습니다. 겨울이 아닌 계절엔 발열 전원을 꺼두면 일반 의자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의자는 기존 승강장 의자보다도 나름대로 조금 세련된 의자 형태고요. 사계절 이용할 수 있는 의자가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겨울철 대비해서 주 용도는 겨울철 따뜻한 발열 의자 형태로 운영이 되고요. 나머지 계절은 그냥 의자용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추위를 이기는 이색 아이디어로 탄생한 따뜻한 승강장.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쉼터가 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충남방송이 우리 지역 출마자들을 만나보는 기획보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산태안 선거구에 출사표를 던진 미래통합당 성일종 의원을 만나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성일종 의원입니다.
네, 우선 우리 지역의 여러 가지 일들을 저희가 이제 마무리도 좀 해야 하잖아요. 해놓은 것도 많고, 특히 서산의료원 같은 경우는 우리 서산의료원 전체를 서울대학교 병원으로 위탁해야 될 문제에서부터 우리 낙후되어 있는 인프라에 대한 여러 가지 개선 문제, 또 우리 환경 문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국가적으로 보면 지금 경제가 폭망이 되어 있고 문재인 정권의 독주가 아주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야당으로서 견제를 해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되는 책임이 지금 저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국가적인 큰 틀에서 이번에 다시 국민 여러분들한테 나와서 이 나라의 어려운 상황을 보고드리고 또 그에 대한 여러 의견들을 듣기 위해서 제가 나왔습니다. 저는 정치를 할 때에 정말 어떻게 정치를 하는 것이 우리 지역이나 국가를 위해서 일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치를 한다고 할 때에 눈물 흘리는 사람 눈물 닦아드리고 억울한 거 있으면 풀어드리고 힘들고 외로운 분들 찾아가서 손잡아드리고 응원해 주는 것이 국회의원의 가장 큰 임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을 하면서 바로 우리 지역의 구석구석을 안 걸어본 곳이 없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하면서 토요일과 일요일을 해외 출장이 아니고는 우리 지역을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바로 저는 이 지역의 밀착 그리고 우리 서민들을 위해서 비서실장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다니면서 많은 분들하고 그런 교감과 공감 속에서 우리 지역을 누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역민이 뽑아주셨고 우리 지역민이 세워주셨기 때문에 지역민을 위해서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현장에 있는 것이 가장 큰 경쟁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지역은 가장 큰 두 가지를 말씀을 주셨는데 두 가지 중에서 우선 첫 번째는 의료원 문제, 의료 문제입니다. 지금 우리 서산 태안은 응급 환자가 발생했었을 때에 지금 대학병원까지 멀잖아요. 그래서 여기로 이송하는 헬기 이송이 충청남도 15개 전체 시군 중에 저희가 약 한 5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길에 가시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많으시다는 이야기지요.
그래서 서산의료원을 제가 국회의원이 돼서 서울대학교를 유치를, 공공의료사업단을 유치를 해왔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이 저희 지역에 발을 담궜다고 하는 것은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 부분을 앞으로 더 확대를 해서 서산의료원 전체를 서울대학교에 위탁을 해서 우리 서산 태안, 또 당진, 예산, 홍성, 서천, 보령까지 서울대학교의 의료의 수혜 지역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야 하면 이 의료 격차 문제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저는 이 의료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지금 저희 지역에 고속도로나 철도가 좀 미비합니다. 특히 서산을 가로질러서 우리 태안까지 가야 되는 고속도로가 없습니다. 전국에 보면 고속도로나 철도가 두 개 중에 하나는 들어가 있는데 철도도 없고 고속도로도 없는 곳이 바로 태안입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저희가 정부하고 협의를 해서 이 노선도를 다 확정을 했고 정부하고 많은 긴밀하게 협의를 해서 앞으로 이 서산을 가로질러서 태안까지 가는 이 고속도로를 반드시 끝낼 수 있도록 일을 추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고속도로 부분은 서산의 웰빙 도시와 태안의 기업 도시를 연결하는 인터체인지가 연결이 돼 주어야 또 기업도 유치할 수가 있습니다. 도로망이 없는데 어떻게 기업 보고 와서 일을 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앞으로 이 부분 역점적으로 해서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우리 지역의 미래를 준비하는 100년의 큰 프로그램 속에 우선순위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우리 지역에 계신 모든 분들한테 큰 빚을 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4년 동안 열심히 했습니다. 국가를 위해서도 열심히 했고 우리 지역을 위해서도 열심히 했습니다. 이 국회의원이 입고 있는 이 관복은 우리 주민들이 저한테 주신 겁니다. 또 대통령의 관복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 나라를 위해서 많은 역할을 했고 잘했다 그러면 전 문 대통령 찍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못했을 경우는 심판을 하는 게 맞고요. 국회의원도 동일한 선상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 지역과 국가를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세워주셨고 여러분들이 책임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여러분 가까이 가서 여러분의 힘들고 어려울 때 친구가 되드리고 응원하는 역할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충남도가 혁신도시 유치를 위한 사실상 마지막 총력전에 돌입한 가운데 양승조 지사가 19일 국회를 방문했습니다. 양 지사는 4.15 총선 전 20대 마지막 국회인 이번 임시국회에서 충남 혁신도시 지정 법적 근거인 국가균형발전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문턱을 넘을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먼저 백재현, 우원식, 박범계, 위성곤 의원 등 산자위 소속 위원과 이종구 산자위원장을 차례로 만나 충남의 혁신도시가 배제된 이유와 도민들의 소외감 등을 전했습니다. 태안 해상에서 허가 구역을 벗어나 불법 영업한 혐의로 낚싯배 5척이 중부지방해양경찰청에 적발됐습니다. 이들은 지난 15일 태안군 서격비도 인근 해상에서 영해선을 10km가량 이탈하거나 충남 해상을 벗어나 전북 해상까지 이동해 불법 영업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서산시가 농가의 효율적인 영농을 돕기 위해 올해 농업용 드론 27대를 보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서산에 주소를 두고 농업경영체에 등록된 벼 재배 농업인이나 농업법인, 생산자 단체 등입니다. 드론 가격은 한 대당 2천만 원으로 시에서 50%를 지원합니다. 선정된 농가는 드론 구매 전 농업기술센터나 전문 교육기관으로부터 안전교육을 받아야 하고 보험도 가입해야 합니다. 신청은 오는 26일까지 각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접수하면 됩니다. 홍성 고암리 역제 저수지 일원 습지 생태 복원 사업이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홍성군은 생태계 보전협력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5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는데요. 올해 안에 생활서식 습지, 양서류 서식처, 야생초 화원 등을 조성하고 생태계 보전과 습지 환경 개선에 나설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올해 벼와 감자, 양파 재배 농가를 대상으로 농업인 월급제를 추진합니다. 시는 수확대금의 일정 부분을 월급처럼 나눠서 매월 선지급해주는 제도인 농업인 월급제를 지난 2017년부터 시행해왔는데요. 신청을 원하는 농업인은 오는 28일까지 지역 농협에서 자체 수매 약정을 체결한 뒤 사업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청양소방서가 오는 24일까지 지역 민박시설을 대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점검은 최근 강원도 동해시에 있는 펜션에서 발생한 가스 폭발과 같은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신고사항 준수 여부와 난방 안전, 소방시설 등을 중점적으로 점검할 계획입니다. 태안군이 축산농가를 대상으로 퇴비 부숙도 검사를 지원합니다. 다음 달 25일부터는 악취와 환경오염을 방지하고 퇴비 품질을 높이기 위해 퇴비 부숙도 검사를 의무적으로 실시해야 합니다. 태안군 농업기술센터는 퇴비 부숙도와 함께 함수율, 중금속, 염분 검사 등을 무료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25초 뉴스였습니다.
날씨와 생활입니다. 목요일 충남 지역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많이 납니다. 감기 걸리시지 않도록 옷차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마스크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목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3도, 낮 최고기온은 12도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청양이 영하 3도, 당진과 서산, 홍성, 예산 영하 2도, 태안이 0도로 예상됩니다. 낮 최고기온은 당진과 서산, 태안, 홍성, 예산이 11도, 청양이 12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으로 생활지수입니다. 목요일 충남 지역 대체로 맑을 것으로 보입니다. 빨래하기 좋은 날이 되겠고요. 난방은 오전에 짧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 다음 주 화요일에는 비가 오겠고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바다 날씨 살펴봅니다. 서해 중부 해상과 서해 남부 해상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중부가 0.5m, 서해 남부는 0.5에서 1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